23년 3월 4일이네요. 마늘을 제가 활대를 꽂아서 비닐을 씌워보고 안 씌운 거하고 어떤 차이가 나나 제가 시험해 보느라고 이렇게 했는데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오늘 거들라고 봤더니 많이 자랐어요. 많이 자라 가지고 거둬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비닐을 안 씌운 건 인자 막 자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러고 그냥 활대 안 꽂고 그냥 또 씌워 보기도 했어요. 그냥 씌워 본 건 활대 꽂은 것보다는 조금 눌려서 그런가 덜 자랐는데, 활대 꽂아서 한 놈들은 많이 자랐습니다. 근데 뭐 이제 비용이 들어가고 저기 뭐야 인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게 수지 타산이 더 좋을랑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잘 컸습니다. 이거보다는 많이 컸어요. 나중에 굵기도 한번 비교해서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